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제가 추수에 대한 감사보다는 그냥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유는 추수감사, 추수에만 맞추면 많은 것을 정말 추수하고 거둬들인 사람은 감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감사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은 모두가 감사해야 되는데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는 동일한 은혜가 무엇인가 할 때 그것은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인 것이죠. 사실 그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뿐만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적용되는 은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반복해서 되뇌이면서 깨달을 때마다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조건이 되는 거죠. 그 은혜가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선은 오늘 세 가지 그 단어에 대한 그 의미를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첫째는 공의입니다. 공의. 옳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상 주시고 잘못한 사람에게는 벌을 내리는 것, 그것은 아주 객관적인 공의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긍휼의 하나님이셔서 마땅히 매를 때려야 되는데 때릴 데가 없어요. 때려봤자 그거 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 오히려 불쌍히 여기셔서 자비를 베풀고 매를 거두시는 것, 그게 긍휼인 것이죠. 그런데 긍휼만 베풀어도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너무나 많은 자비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은혜까지 베풀어 주신다. 은혜는 도무지 내가 그런 것을 받을 만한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그런 선물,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개념 이해는 여러분들이 다 잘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적용입니다. 적용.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해주시기를 원하시는가 그럴 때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공의대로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지만 제게는 공의로 하시면 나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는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공의의 잣대를 대지 마시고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죠.
우리에게 내려지는 매를 때리지만 않아도 그거는 엄청난 자비를 베푸는 겁니다. 지옥에 갈 사람을 지옥에 가지 않도록 지옥문을 막는 것, 그것이 긍휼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부족하죠. 오히려 천국문을 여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것에 대해서 매를 때리지 않고 거두시는 것만 아니라 오히려 받을 수 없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면서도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존재라고 하는 걸 깨닫고, 나도 하나님이 이렇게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셨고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나 자신에 대해서 자꾸만 공의의 잣대를 대고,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런 잘못도 하고 저런 잘못도 했어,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야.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정죄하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그래서 늘 죄의식 가운데 죄책감 가운데 자기를 증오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나를 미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는데 나도 나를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거기까지 나아가는 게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고, 그거는 그래도 쉬운데, 문제는 이제 이 잣대를 다른 사람에게 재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저 사람도 긍휼히 여기시고 저 사람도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하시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나도 그를 긍휼히 여기고 나도 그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은혜 가운데 그를 용서하고 용납해주고 그리고 오히려 사랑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나한테까지는 긍휼과 은혜에 대한 잣대를 적용하면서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공의의 잣대만 갖다 대는지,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 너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옳고 그른 거를 따지고 항상 선악과를 먹고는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그것만 분별하는 거예요. 악한 사람에게 대해서 하나님, 저런 사람 왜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저런 사람 매를 때려야죠. 하나님의 진노를 내려야죠.
다른 사람 몰라도 저런 사람 용서하면 안 되죠. 나는 저런 사람 용서 못해요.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은 용서할지 몰라도 나는 용서 못해요. 그러면서 원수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눈으로 내가 나를 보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내가 다른 사람도 보아야 되겠는데, 우리는 너무 공의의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탕자의 형처럼 동생을 위해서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은혜를 베푸는 아버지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거죠. 아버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용서할 사람을 용서해야지 저런 놈을 용서합니까? 있을 수 없죠. 우리가 다 형같이 하고 있지 않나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을 이 오후 시간에는 그런 걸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견딜 수 없어요. 다 나에 대해서는 하나님 긍휼히 여겨달라 그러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요. 나에 대해서는 너무나 너그러워요. 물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너무 각박한 사람도 있죠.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자기를 용서하지 못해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도 용서 못해요. 옳고 그른 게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은 옳고 그른 것보다, 선악과를 따먹는 것보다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기를 원하세요. 생명은 무엇입니까? 생명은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죄를 덮어주는 것이고, 원수에 대해서도 원수 갚는 건 나한테 맡겨. 내가 원수 갚으려고 그러지 마. 내가 갚을게. 너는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아니, 하나님, 원수는 내가 갚을게요. 하나님은 저에게 은혜만 베풀어 주세요. 그것이 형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특별히 자기 자신이 이렇게 동생처럼 타락해서 방탕해서 다 탕진해버리고 거짓골로 돌아오는 이런 삶을 살지 않고 대단히 모범적으로 아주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일수록 형 같은 태도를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아주 그래도 모범생이고 바르게 잘하는 사람에게 대해서 상을 베푸는 거는 좋은데, 그렇지 못한 탕자 같은 사람을 용서하는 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버릇 나빠지고 세상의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져야지. 그래서 저런 사람은 본때를 보여야 됩니다. 아주 그냥 다리몽댕이 부러지도록 호되게 야단을 쳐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어떤 면에서 맞는 것 같아요. 이 사회에 정의가 바로 서야지. 그렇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좋은 게 좋은 식으로 다 덮어주고 그러면은 세상의 질서가 섭니까? 엉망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대단히 합리적인 얘기입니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정의가 바로 서야 되는데 정의는 하나님이 세우셔야 되고요. 우리는 사랑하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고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사회가 더 망할 것 같습니까? 공의의 칼날로 정의의 채찍으로 내리치면은 언제나 바로 될까요? 물론 잠언서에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매를 아끼지 말라는 말씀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을 시도 때도 없이 매만 들으라는 얘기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정말 매를 때려야 될 때 그때 따끔하게 매를 때릴 필요가 있으나, 더 많은 경우에 우리는 모르는 척하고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품어주고 감싸주고 기다려주고 그걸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는 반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추수감사절에 오늘 가만히 한번 돌아보세요. 내 인생 여정 지난 한 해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많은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노하신 게 더 많은가? 남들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의 삶을 돌아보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시간만 아니라 집에 돌아가서도 한번 10개월을 돌아보세요. 이것도 불만, 저것도 불만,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문제점이 많은지. 요때도 하나님 앞에 매맞았어야 되고, 요때도 매맞았어야 되고, 요때도 매맞았어야 되는데 그때 왜 하나님이 매를 안 때리셨지? 그때 왜 그냥 넘어갔지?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거죠. 사람마다 다르니까 각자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만 해도 너무나 놀라운 자비를 베푼 건데 하나님께서 용서만 하시지 않고 나에게 은혜까지 베풀어 주신 것은 무엇이 있는가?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이렇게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나? 못 깨달으면 못 깨닫는 겁니다. 나는 넘치는 은혜 받은 건 없어. 내가 한 것만큼도 하나님이 안 해주셔서 하나님 너무 인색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아이고 이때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해주셨어. 아이고 이때도 하나님이 나 같았으면 그냥 혼이 야단쳤을 텐데 이때도 하나님이 모른 척 해주셨어. 그냥 넘어가 주셨어. 아, 그때마다 매를 때렸더라면 내 종아리가 남아 남지 않았을 텐데 그냥 온통 피투성일 텐데 아직도 멀쩡하네. 그게 뭔지 누가 다른 사람이 가르쳐 주겠어요? 여러분 자신이 체크해 봐야죠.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거를 목장에서 나누세요. 체크 안 하고는 몰라요. 그 다음에 넘치도록 풍성하게 베푸신 은혜 내가 깨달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감사했는가? 말로는 감사하다고 그러는데 진짜 감사했는지, 내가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감사했는지, 마음으로부터 정말 감사를 표현했는지, 내가 물질로 어떻게 감사를 표현했는지, 여러분 베푸신 은혜에 맞게 정당하게 충분한 감사를 드렸는지. 은혜는 풍성한데, 은혜는 충만한데 감사도 풍성한지, 감사도 충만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지속적인 은혜라 그랬죠. Everlasting grace. 계속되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계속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외성이라 그랬죠. Unexpected grace. 전혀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abundant grace. 풍성한 은혜입니다. 충만한 은혜입니다. Overflowing grace. 흘러 넘치는 거죠. 네.
Exceedingly abundant grace, 그렇게 말하죠. The grace of our Lord was poured out on me abundantly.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가 내게 넘치도록 풍성하게 poured out, 흘러 넘친다. 이게 그냥 표현이 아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돼요. 정말 그런지. 만약에 이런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감사 못하죠. 그러니까 감사절이 됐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그 은혜를 깨닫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감사는 감사의 조건이 갖춰져야 하는 게 아니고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게 은혜예요. 감사할 수 있으면 은혜 받은 거예요. 감사를 못하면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 우리는 무조건 감사하는 자가 돼야 돼요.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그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감사가 많습니까? 불평이 많습니까? 절망과 좌절의 말이 많습니까? 희망과 용기의 말이 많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거는 자기의 죄를 깨닫는 은혜가 임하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진노의 채찍을 내려야 공의로운 건데 하나님은 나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진노를 거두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것만도 너무나 충분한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도로 직분을 맡겨주셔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게 해주셨으니 은혜인 것이죠. 은혜. 저는 은혜라는 말을 우리가 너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단어는 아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실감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니, 그걸 깨달으면요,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됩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인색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인색합니다. 항상 옳고 그른 것만 따집니다. 선악과만 먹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그것만 따져요. 각박하죠. 마음에 기쁨이 없죠. 평화가 없죠. 푸근하지 않아요. 따뜻하지 않아요. 너무나 깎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여유가 없어요. 바르게 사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여유롭게 사는 게 더 중요하죠. 용서할 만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내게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내가 용서하는 거죠. 용서한다고 나한테 손해되는 게 아니에요. 용서할 때 주시는, 내 마음에 주시는 기쁨과 평화가 더 큰 거죠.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푼 것처럼 너도 그렇게 베풀어라. 그리고 그렇게 베푸는 자가 되면 네가 누리는 기쁨이, 평화가 더 클 텐데, 내가 정말로 행복한 비결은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이 왼수를 꼭 갚아야지. 그런 사람에게 기쁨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가득해서 사회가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무너질 것 같은데, 질서가 없어지는 것 같은데, 사랑이 많아지면 법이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사람이 깨닫고 돌이켜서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경우가 채찍을 때리는 때보다 사랑으로 용서하는 때 더 많이 변화됩니다. 우리는 모두 공의 앞에 자신 없는 사람들이에요. 나 자신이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주님의 마음으로 내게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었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내가 그 사람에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거기까지 해보는 거죠. 적당한 선에서 하는 거. 겉옷을 달라 그러면 겉옷 주는 거, 오리를 갈자 그러는데 오리까지 가주는 것도 충분한 자비를 베푸는 겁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오리까지 가자 그러니 십리까지 가줘. 겉옷을 달라 그래 속옷까지 줘. 그렇게 하라고 그러십니다. 우리가 좀 손해보라고 그러십니다. 그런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맛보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옳게만 살지 말고 사랑 가지고 살아라. 자비를 베풀어라. 은혜를 베풀어라. 그래서 안 믿는 사람에게 본이 되라. 믿음의 후손들에게 모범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요? 은혜를 받았으니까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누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지, 하나님께는 어떤 감사를 해야 될지, 내가 누구를 용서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 잣대를 좀 더 여유 있게, 그래서 도저히 내가 용서하고 싶지 않지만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는 거죠. 품는 거죠. 그냥 용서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를 대접하는 거죠. 원수에게 주리거든 먹여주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고. 저한테 섭섭한 분이 있으면 이번 주에 저를 많이 대접해 주세요. 그럼 아, 저분이 나한테 많이 섭섭한가 보다. <laughs> 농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런 다른 기준으로, 이제까지 살아왔던 기준과 다른 기준으로, 큰아들의 기준이 아니라 아버지의 기준으로 한번 그렇게 받은 은혜가 있으니까 은혜를 갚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